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과 제10판 신민법 강의 1918페이지의 상속재산의 분할을 보겠습니다. 1번의 서설 의 공동상속의 경우 상속이 개시되면 상속재산이 일단 공동상속인의 공유한 상태가 된다. 이와 같이 상속재산의 공유관계를 각 공동상속인의 단독 소유로 전환하기 위하여 행하여지는 분배 절차를 상속재산의 분할이라고 한다. 양거리 2번의 분할 절차의 종류. 분할 절차의 종류. 민법이 규정하고 있는 분할 절차는 세 가지이다. 1번에 피상속인의 유언으로 상속재산의 분할 방법을 정하거나 이를 정할 것을 제3자에게 위탁한 경우에는 그에 따른다. 이를 지정분할이라고 한다. 2번 유언에 의한 지정이 없으면 공동상속인 협의에 의한 분할을 할 수 있다. 이를 협의분할이라고 한다. 3번의 분할에 의해 협의가 성립되지 않은 때에는 가정법원이 심판에 의해 분할한다. 이를 그것이 심판분할이다. 양가로 3번의 분할의 요건. 방법 1번에 상속재산에 관하여 공유관계가 존재하여야 한다. 상속인이 1인이면 분할의 여지가 없다. 방법 2번에 공동상속인이 확정되어야 한다. 가령 공동상속인 중에 1인 또는 수인이 상속의 승인 또는 포기를 하지 않은 동안에는 상속인이 확정되지 않아 분할할 수 없다. 그리고 한정승인이나 재산 분리의 경우에는 상속재산 전체에 대하여 청산이 행하여지므로 분할을 할 여지가 없다. 그런데 판례는 한정승인에 따른 청산 절차가 종료되지 않은 경우에도 상속재산 분할 청구가 가능하다고 한다. 3번의 분할 금지가 없어야 한다. 양가로 가에 피상속인은 유언에 의하여 상속이 개시된 날부터 5년을 초과하지 않는 기간 동안 상속재산의 분할을 금지할 수 있다. 분할 금지는 상속재산의 전부에 대하여 뿐만 아니라 일부에 대하여도 할 수 있고 상속인의 전원에 대하여 뿐만 아니라 일부에 대하여도 할 수 있다. 만약 5년을 넘는 기간을 분할금지 기간으로 정한 때에는 무효라고 할 것이 아니고 5년으로 단축된다고 새겨야 한다. 양가로와 상속법에는 규정이 없으나 상속재산의 공유에는 공유에 의한 규정이 적용되므로 그 규정에 의하여 공동상속인들 전원의 협치로 5년 내의 기간 동안 분할을 금지할 수 있다고 할 것이다. 양가로 4번의 분할 청구권자. 분할을 청구할 수 있는 자는 원칙적으로 상속을 승인한 공동상속인이나 포괄적 수증자도 분할 청구권이 있다. 그 밖에 공동상속인의 상속인, 대습상속인, 상속분을 양수한 1919페이지 제3자도 분할을 청구할 수 있으며 공동상속인의 채권자도 그 상속인을 대위하여 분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2번의 지정분할, 양가를 분의 개관. 피상속인의 유언으로 상속재산의 분할 방법을 정하거나 또는 제3자에게 분할 방법을 정할 것을 위탁할 수 있다. 이에 의한 상속재산의 분할이 지정분할이다. 분할 방법의 지정 또는 지정의 위탁은 유언으로 할 수 있으므로 생전 행위에 의한 분할 방법의 지정은 효력이 없다. 양가를 분의 유언에 의한 지정, 피상속인의 분할 방법의 지정은 모두 각 공동상속인의 법정상속분에 따른 것이어야 한다. 만약 법정상속분과 다른 지정을 할 경우에 여기에 지정은 아니지만 유증으로서 유효할 수 있다. 특정 재산을 특정의 상속인에게 준다는 처분도 지정에 해당한다. 양가 3번의 제3자에 의한 지정위탁. 위탁되는 제3자는 공동상속인이 아닌 자여야 한다. 그리고 위탁받은 제3자는 반드시 법정 상속분에 따라 지정하여야 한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 그 지정은 무효이다. 위탁을 받은 제3자가 수탁을 하지 않거나 지정을 하지 않는 경우에 상속인들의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수탁이나 지정을 취소할 수 있고 그 기간 내에 확답이 없으면 수탁을 거절한 것으로 보아 협의분할이나 심판분할을 할 수 있다고 새겨야 한다. 하고 있고요. 지금 법 조문을 좀 안 봤는데 조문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5조 상속과 포괄적 권리의무의 이전. 상속인은 상속 개시된 때부터 피상속인의 재산에 관한 포괄적 권리의무를 승계한다. 그러나 피상속인의 일신에 존속한 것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1006조 공동상속과 재산의 공유. 상속인이 수인일 때에는 상속재산은 그 공유로 한다. 1007조 공동상속인의 권리의무 승계. 공동상속인은 각자 상속분에 의하여 피상속인의 권리의무를 승계한다. 1008조 특별수익자의 상속분. 공동상속인 중에 피상속인으로부터 재산의 증여 또는 유증을 받은 자가 있는 경우 그 상속재산이 자기 상속분에 달하지 못한 때에는 그 부족한 부분의 한도에서 상속분이 있다. 1008조 2 기여분.
공동상속인 중에 상당기간 동거 간호 그 밖의 방법으로 피상속인을 특별히 부양하거나 피상속인의 재산의 유지 또는 증가가 필요한 기여한 자가 있을 때에는 상속 개시 당시에 피상속인의 재산 가액에서 피상속인의 협의로 정한 그 자의 기여분을 공제함으로써 상속재산을 보고 1009조 및 1010조에 의하여 산정한 상속분의 기여분을 가산한 액으로서 그 자의 상속분으로 한다. 2항 전 1항에 협의가 되지 아니하거나 협의할 수 없는 때에는 가정법원은 제1항에 규정된 기여분의 청구에 의하여 기여의 시기, 방법 또는 정도와 상속재산의 기타의 사정을 참작하여 기여분을 정한다. 제3항 기여분은 상속이 개시된 때에 피상속인의 재산가액에서 유증의 가액을 공제한 액을 넘지 못한다. 제4항 제2항의 규정에 의한 청구는 1013조 2항 규정에 의한 청구가 있을 경우 또는 1014조의 규정의 경우를 할 수 있다. 1008조 2 3 분묘 등의 승계. 분묘에 속한 일정 범위 내의 금야 임야와 600평 이하의 농토의 농지, 가보와 재고의 소유권은 제사를 두지 않은 자가 승계한다. 1009조 법정상속분 1번은 동순위의 상속인이 수인인 경우에 그 상속분을 균분으로 한다. 제2항에 피상속인의 배우자의 상속분은 직계비속과 공동으로 상속하는 때에는 직계비속의 상속분의 5할을 가산하고 직계비속과 공동으로 상속하는 때에는 직계비속의 상속분의 5할을 가산한다. 1010조 대습상속분 제1항 제1001조의 규정에 의하여 사망 또는 결격된 자에 갈음하여 상속인이 된 자는 상속인은 사망 또는 결격된 자의 상속분에 의한다. 제2항 전항의 경우에 사망 또는 결격된 자의 직계비속이 수인인 때에는 그 상속분은 사망 또는 결격된 자의 상속분의 한도에서 제1009조의 규정에 의한 때를 정한다. 제1003조의 제2의 경우에도 또한 같다. 제1011조 공동상속분의 양수 제1항 공동상속인 중에 그 상속분을 제3자에게 양수한 자가 있는 경우에는 다른 공동상속인은 그 가액과 양도비용을 상환하고 그 상속분을 양수할 수 있다. 제2항 전항의 권리는 그 사유를 안 날부터 3월, 그 사유가 있은 날부터 1년 내에 행사하여야 한다.
다음에 분할 보겠습니다. 제1012조 유언에 의한 분할 방법의 지정, 분할금지. 피상속인은 유언으로 상속재산의 분할 방법을 정하거나 이를 정할 것을 제3자에게 위탁할 수 있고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을 초과하지 않은 기간 내에 그 분할을 금지할 수 있다. 제1013조 협의에 의한 분할. 제1항 전조의 경우에는 공동상속인은 언제든지 그 협의에 의하여 상속재산을 분할할 수 있다. 제2항 제269조의 규정은 전항의 상속재산의 분할에 준용한다. 1014조 분할 후에 피인지자 등의 청구권. 상속 개시 후에 인지 또는 재판의 확정에 의하여 공동상속인이 된 자가 상속재산의 분할을 청구할 경우에는 다른 공동상속인이 이미 분할 기타 처분을 한 때에는 그 상속분에 상당한 가액의 지급을 청구할 수 권리가 있다. 1015조 분할의 소급효. 상속재산의 분할은 상속 개시된 때부터 소급하여 그 효력이 있다. 그러나 제3자의 권리를 해하지 못한다. 1016조 공동상속인의 담보책임. 공동상속인은 다른 공동상속인의 분할로 인하여 취득한 재산에 대하여 그 상속분에 의하여 매도인과 같은 담보책임이 있다. 1017조 상속채무자의 자격에 의한 담보책임. 1항 공동상속인은 다른 상속인이 분할로 인하여 취득한 채권에 대하여 분할 당시 채권자의 자력을 담보한다. 제2항 변제기에 달하지 아니한 채권이나 정지조건이 있는 채권에 대해서는 변제를 청구할 수 있는 때에 채무자의 자력을 담보한다. 1018조 무자력 공동채권자의 담보책임의 분담. 담보책임이 있는 공동상속인 중에 상환의 자력이 없는 자가 있는 때에는 그 부담 부분은 구상권자가 자력이 있는 다른 공동상속인이 그 상속분에 의하여 분담한다. 그러나 구상권자가 과실로 인하여 상환을 받지 못한 때에는 다른 공동상속인에게 분담을 청구하지 못한다. 여기까지 한 걸로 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